자, 안녕. 벌써 이제 챕터 일이 끝나가지고 벌써 챕터 이야. 그죠? 단계가 갑자기 껑충 뛰었다라는 거. 감탄문에 대해서 이렇게 배워볼 건데요. 감탄문이 뭐냐? 라는 거지. 자, 감탄문이라는 거는 뭐냐 하면 매우 기쁘거나 놀란 감정을 나타낼 때 정말 뭐뭐하구나라는 뜻으로 쓰이는 문장을 뭐라 부른다고? 감탄문이라고 하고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뭐 what이나 how로 문장을 시작하고 문장 끝에 뭐가 있다고? 느낌표에 감탄하니까 와 멋있다 뭐 이렇게 하니까 느낌표가 있다라는 거죠. What이나 how로 시작하고 마지막에 느낌표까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거를 보면 조금 복잡하니까 잘 봐봐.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에서는 뭐가 온다고? 명사가 오는데 명사가 뭐면 단수이면 a나 an을 쓰고 만약에 복수 명사가 올 때는 a나 an을 쓰지 않아요. 왜? a나 an이라는 거는 몇 개라는 이야기니까 얘가 명사가 단수라는 이야기니까 a나 an을 붙이는 건데 여러 개가 올 때는 당연히 a나 an을 쓸 수가 없다. A나 an의 원래 이름이 뭐라고? 정확한 이름은 부정관사라는 이름이에요. 자, 그래서 공식을 보면 문법도 공식이 있으니까 what 감탄문을 보면 what 요렇게 what 요렇게. 자, 여기에서 포인트가 뭐냐면 what 다음에는 뭐 형용사가 오고 이제 형용사가 와야 돼. 그 다음에 단수명사가 오면 a나 an을 붙이고 복수명사가 오면 그냥 와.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어디로 와서 맨 뒤로 갔다라는 거. 근데 주어 동사는 생략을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생략이 돼요. 마지막에 느낌표는 냅둬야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 봐봐. 말할 때는 주어와 동사를 생략한 형태를 많이 써요. 그러니까 원래 주어 동사가 있는데 뭐를 하는 거라고? 요거를 그냥 뺐다. 왜? 아, 귀찮으니까. 당연히 귀찮으니까 생략을 많이 했겠죠. 그죠? 여기 봐봐. 평서문을 비슷한 뭐야? 평서문을 비슷한 뜻의 what 감탄문으로 쓸 수 있대. 이거 시- 생각보다 시험 진짜 잘 나와. 그녀가 매우 예쁜 소녀야. 그러면 뭐 하다고? 여기에서 포인트가 very를 뭐 한다고? 지워. 그래서 very라는 것 자체가 막 감탄을 나타내는 거 매우라는 거를 느낌표랑 바꿨다고 생각하면 돼요. very를 뭐 한다고? 빼고 여기에서 she is a pretty girl에서 형용사가 어디지? pretty가 있지. 그래서 what A 여기 girl 있지. A girl 사이에 요거 있는 거를 그냥 쭉 넣고 she is를 넣는다고 보면 돼요. 그럼 she has very old pictures 하면 이 very를 뭐 한다고? 버리고 그러면 what을 붙이고 뭐를 한다고? old pictures 쓰고 he has를 쓴다. 자, 이따 나중에는 다음 시간에는 what 감, what 감탄문 말고 how를 배울 텐데 비교 나중에 해줄 테니까 한 번 더 설명을 들어봐요. What이 오면 반드시 여기 뭐가 있어야 된다고? 포인트가 뭐라고? 명사. 명사가 무조건 와야 돼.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걸 봤으면, 영상을 봤으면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면 되는데 오늘 문제는 이십오 쪽, 이십팔 쪽이에요. 그래서 이십오 쪽으로 넘어가서 시험을 볼게요. 아, 시험이란다. 문제를 볼게요. 자, 이십오 쪽. 자, 형용사가 도대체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가? 그래서 잘 봐야 돼. 형용사 얘는 어디, what은 어디, 여기는 어디를 들어가나 모르면 왜 틀리냐면 얘가 명사인지 얘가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명사인지 형용사인지를 몰라서 그러는 거야. 알면 틀릴 수가 없는데 이 단어 자체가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동사인지를 모르니까 구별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자, 사진을 보고 알맞은 거 한 마리면 a 붙이고 여러 마리면 an 붙이고. 그죠? 자, 이십팔 쪽으로 건너가서 문제 마저 볼게요. 자, 이십팔 쪽은 Let's Practice 원인데 알맞은 말을 여기에서 뭐 하는 거라고? 골라서 넣으면 되지. 이거는 뒤에 복수명사 있을 때 얘는 단수명사 있을 때 얘도 단수인데 명사가 뭐일 때, 그러니까 형용사가 뭘로 시작할 때 이렇게 old 같이 I, E, O, U로 오면 an이다 라는 거. 그래서 형용사에 따라서 조금 모양이 바뀐다 라고 보면 되고요. 밑에 밑줄 친 부분을 바르게 고쳐 써보래. 그죠? 여기서 왜 틀렸냐면 우리가 what 다음에 a 다음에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기 때문에 he is를 쓰는 거야. 그죠? What 다음에 a 다음에 형용사, 명사 순이에요. What, a, 형명 요런 순서 기억을 하고 문제를 마지막으로 풀면 되고, 그렇죠? 일단 영상 다 봤으면 시험 볼 준비하고 앞으로 나오면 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끝.